자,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호흡운동의 원리에서 이제 아까 좀 전에 우리 들숨에 대한 이야기. 그러면 날숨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날숨은 그거에 그렇죠.
반대.
반대로 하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하시면 크게 문제 없이. 그런데 시험지상에서 이 파트가 잘 나오니까는 이 표를 다시 한번 별표를 쳐주시고요. 이 표를 잘 확인하셔서 다시금 문제 생기지 않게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보게 되면 공기 이동, 들숨, 들숨이니까 들어오는 거지. 그러면 어디서? 외부에서 폐로. 날숨은 다 좀 이따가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갈비뼈 횡격. 근데 사실은 이 위치가 조금 잘못됐어. 얘가 결론으로 가야 돼. 이, 이 내용이 결론으로 먼저 가셔야 되고, 먼저 터치를 해줘야 되는 게 바로 이 갈비뼈와 횡격막이 먼저 출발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갈비뼈가 위로 올라가, 올라갔어. 횡격막이 내려갔어. 어, 여기 어떻게 됐어?
공간이
그쵸? 흉강의 부피가 커졌죠?
커졌어.
그로 인해서 흉강의 압력이 어떻게 됐어요? 흉강의 부피가 커졌다는 말은 폐의 크기도 어떻다라는 거야. 흉강이 뭐냐면 폐 안에 공간이야. 그러니까 폐가 커졌다는 말은 흉강의 부피가 어떠하다? 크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게 되면요. 흉강의, 흉강의 부피나 폐의 크기나 어떤 말이야? 같은 단어인 거 인정하십니까? 같은 말입니다. 순서를 잡자. 얘가 첫 번째가 돼요. 먼저 체크해야 될 건 갈비뼈와 횡격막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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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십니까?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그래서 부피를 먼저 체크를 하시고요. 그로 인해서 압력은 반비례 관계가 됩니다. 그로 인해서 어떻게 돼? 이동은 어느 쪽으로 하겠느냐? 센 데서 작은 쪽으로 갈 것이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 크게 문제가 없을 듯 싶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요 관계를 따지면, 그런데 문제상에서 나는 들숨으로 배웠어. 근데 날숨을 물어봤네. 어떻게 하면 된다? 우리는 그 반대로 체크를 해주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듯 싶습니다. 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이 실험, 이게 이제 학교 모든 문제집에 다 있는 것들인데, 이거 처음 발견하시고 만드신 분이 내 개인적인 이렇게 윗분이시거든? 아는 분이시, 아는 분도 아니고 좀 조금 친하신 분? 음, 같이 이렇게 술 한잔 마시, 좀 나이가 연세가 좀 있으신데, 이 어떤 거냐면 이건 거예요. 고무막을 잡아당겨, 이렇게 잡아당깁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커지겠죠? 그러면 그만큼 여기 부피가 어떻게 된 거야? 부피가.
커졌어.
팽창한 거 인정합니까? 맞아요? 그러면 이 주위에, 이 주위의 압력이 어떻게 된 거야?
맞아.
줄어들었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 안쪽에서 어떻게 될까? 바깥쪽으로 밀치니까 고무풍선이 어떻게 돼? 커지겠지. 여기 부피가 어떻게 될까? 상대적으로 증가해.
커져.
그러면서 공기가 이렇게 빨려 들어오면서 부피가 커지는 겁니다. 폐의 원리랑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